여러분들이 지금 봐야 되는 가격은 뭐 영 점 영일오오 원이겠죠. 다시 올려줬을 때 어쨌든 이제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이제 건강한 흐름으로 진행이 좀 되고 있다. 좀 이런 부분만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고, 다시 이제 업비트로 돌아가서 시바이누를 보게 되면은 지금 올라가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어요. 근데 아직까지도 이 박스권에 갇혀 있습니다. 그쵸? 그래서 뭐 단기 추세선 위로 이렇게 올려줬다는 거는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, 일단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자리는 영 점 영일오오 원이에요. 여기를 다시 한번 돌파한 다음에 지지까지 보여준다 그러면은 꽤 단단한 자리가 될 겁니다. 이 전에는 한번 올려줬지만 결국에 여기 빨간색 단기 이평선에서 좀 저항맞고 아래로 빠졌죠. 빠지면서 종가 마감 자체를 영 점 영일오오 원에서 못 보여줬어요. 그래서 이때 올려놨으면은 사실 이번에 구만 팔천 달러까지 떨어졌을 때, 그쵸? 떨어졌을 때 이렇게 깊게까지 떨어지진 않았을 겁니다. 브레이크가 이 영 점 영일오오 원에서 좀 걸릴 거기 때문에. 근데 이거는 뭐 결과론적인 얘기고, 우선 여러분들이 지금 봐야 될 가격은 제가 여기 아래에 있는 가격까지 좀 열어놓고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단기적인 흐름 자체는 이제 상방으로 조금 기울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은 영 점 영일오오 원만 당장에 보시면 될 것 같고, 만약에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이제 십만 사천 달러를 이탈을 한다 그러면은 다시 여기까지 열어놓고 봐야 돼요. 완벽하게 이제 십만 칠천 달러까지 지금 올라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것까지는 이해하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다. 영 점 영일오오 원.